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SK이노베이션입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현재 사 년째 조정을 받고 있는 주가의 상황이고요. 오랜 기간 많은 분들이 좀 물려 계실 수밖에 없는 현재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한 일 년가량은 박스권 구간 안에 갇혀서 좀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 자, 얼마 전에 박스권 하단부 다시 한번 쳤다가 올라주는 모습이에요. 최근에 이 거래일 정도 지금 반등이 크게 들어오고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가가 우상향할 수 있는 흐름, 좀 크게 반등할 수 있는 분위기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 향후 주가의 흐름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여러분들 대응이 중요해졌습니다. 보유자분들 목표가 설정부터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대부분인 구간인 만큼 물타기 전략까지, 자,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에서도 지금 들어갈 만한 저가 매수의 기회로 접근할 만한 구간일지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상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외국인이 팔았고요. 기관이 샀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거의 스탠스의 변화는 없습니다. 꾸준하게 기관이 좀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으면서 최근에 주가를 좀 끌어올리는 모습입니다. 자, 스탠스의 변화 없고요. 이어서 신용 잔고율 보시게 되면 영 점 칠 퍼센트 나쁘지 않습니다. 큰 폭의 변화도 없고요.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는 여전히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은 생략하도록 하겠고요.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사십구 조, 삼십사 조 한번 크게 눌렸다가 올라갑니다. 사십육, 칠십팔. 자, 그리고 작년에는 칠십칠 조 거의 횡보 느낌으로 좀 쉬어가고요. 자, 올해는 소폭 더 하락하면서 칠십삼 조까지 내려옵니다. 자, 내년부터는 소폭의 반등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면서 향후에 일단은 조금씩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영업이익 보겠습니다. 일 조에서 마이너스 이 조대로 적자 전환 이후에 turnaround 일조 칠천, 삼조 구천까지 가파른 상승. 자, 그리고 내년에, 아, 작년에 크게 좀 눌리면서 삼분의 일 토막이 났죠. 일조 이천까지 떨어졌고 올해는 이천대까지 떨어지면서 작년 올해까지 영업이익은 계속해서 눌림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내년에 굉장히 큰 반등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조대까지 우리가 일단은 좀 회복을 해줄 것으로 보여지는 내년 연간 기준으로 내년 영업이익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 뭐 이제 내후년에도 두 배가량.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바닥을 좀 다지고 내년 후년 가면서 회복이 되겠다. 일단 예상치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올해 굉장히 안 좋았죠. 마이너스, 자, 적자 전환했다가 내년 후년 반등. 자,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면요. 자, 먼저 지난 이 분기에는 마이너스 천억에서 자, 마이너스 마-, 어, 사백오십억. 그래서 어쨌든 마이너스를 좀 소폭 줄여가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적자가 유지가 됐고요. 삼 분기에는 일조 오천에서 자, 마이너스 사천억까지 또 마찬가지로 크게 눌리는 모습입니다. 역기저 효과까지요. 자, 그리고 사 분기는 칠백억에서 삼백억 여전히 눌림세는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도 분기별로는 흑자 전환을 하는 모습이죠. 사 분기에는. 그리고, 어, 내년 일 분기에는 육천에서 사천삼백억 역시나 눌림세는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해서 실적이 올라가는 구간은 아직은 조금 찾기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매분기 이제 흑자 전환하면서 상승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어, 그런 점은 그래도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점을 삼 분기 잡고서 자, 사 분기부터 내년에 걸쳐서 회복이 될 전망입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초반대에서 꾸준하게 올라줬고요. 최근에는 이제 백칠십 대까지 올라줬고요. 내년에는 백팔십 대 진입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채 부담은 좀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 그래서 이런 점은 좀 아쉽고요. 이어서 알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오이도 과거부터 꾸준하게 올리면서 팔까지 좋았을 때가 팔. 그래서 사실 수익성이 뛰어난 기업은 아니에요. 가장 좋았을 때가 최근엔 팔, 그리고 다시 일, 마이너스 오까지 내려왔고 내년부터 플러스 전환하면서 조금씩 올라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성 개선은 되고 있지만 좋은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 이어서 이피에스도 실적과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기록을 했다가 내년부터 반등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배당금 올해 이천칠백오십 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만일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 약 이 점 사오 퍼센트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도 좀 소소하지만 챙겨갈 수 있겠고요. 자, 적자로 인해서 피이알 산출은 불가하고요. 피비알은 영 점 칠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은 이제 적정 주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싸지도 비싸지도 않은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주가가 많이 내려왔지만 실적도 같이 계속해서 적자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저평가로 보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적정 주가 제가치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제 삼 분기 보시게 되면 어, 매출과 영업 적자로 인해서 최근 낮아진 예상치를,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좀 아쉬운 실적이 나왔습니다. 이제 부문별로 이제 간단하게 좀 보시면 정유 부문은 일단 유가 하락에 따른 재고 손실과 정제 마진 하락으로 영업 적자 육천억 원대 좀 기록을 했고요. 화학 부문도 운임, 원재료 등 비용 상승 압박에 적자 전환했습니다. 배터리 부문은 이제 에이엠피씨 육백팔억 원을 포함해서 영업이익 이백사십억 원으로 일단 분기 첫 흑자를 달성한 점은 그래도 좀 괜찮아 보였습니다. 자, 다만 에스케이온은 올해 사 분기 다시 또 적자 전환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내년부터 북미를 중심으로 해서 전기차 시장이 회복이 되면서 펀더멘탈이 차차 개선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가, 어, 대형 플래그십 전기차에 처음으로 고성능 삼원계 배터리를 탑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오닉 나인에 이제 탑재가 되는 에스케이온의 바로 이 엔씨엠 나인 배터리는 어드밴스드 고-, 어, 급속 충전 배터리의 일종으로 보시면 되겠고, 기존 에스에프 배터리 대비 배터리 에너지 밀도를 구 퍼센트 높이고 급속 충전을 지원한다는 점에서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어, 에, 아이오닉 나인에 좀 이제 탑재가 되는 이런 것들은 또 호재로 우리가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합병이 또 최근에 이슈가 됐죠. 그래서 올해 사 분기부터 에스케이이엔에스가 연결 편입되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에스케이이엔에스는 전국의 영업 기반을 보유한 업체로 이제 공급량 기준 실질적인 국내 최대의 도시가스 업체인데요. 어쨌든 이번 합병을 통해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구축할 기반을 마련을 했고요. 향후 시너지 창출 가속화를 통해 주주 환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기대해보면 좋을 이번 합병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엔 중국 정제 능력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 티팟 설비들의 폐쇄 움직임, 그리고 미국, 유럽, 일본 정제 설비들의 노후 설비 셧다운 등으로 이 원유 정제 시설 순증 물량이 올해 대비 감소하면서 정제 마진의 회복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유가 변동성이 큰 만큼 여전히 불확실성은 높은 상황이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또 개선 가능성 내년에 이제 정유 관련해서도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광양발전소 합병 이후 신규 엘엔지 발전소 건설, 해외 엘엔지 직도입 계약, 자, 가스전 지분 확보, 엘엔지 터미널 투자 등을 통해서 엘엔지 전 부문, 전 부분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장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최근의 이슈는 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어, 관점에서는 뭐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메리트가 엄청 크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구간입니다. 지금 주가의 상황은. 자, 그래서 제가 메리트 있는 구간으로 봤, 봤던 이제 지점은 한 구만 원대에서 십만 원 초반대까지는 어, 들어가기, 진입하기에 상당히 좀 메리트가 괜찮다라고 보았는데, 지금은 일단 최근에 뭐 한 이 거래일 만에 지금 십육 퍼센트가 넘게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어, 메리트는 좀 감소를 했다. 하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뭐 나쁘지는 않은 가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적극 추천할 만한 구간까지는 아니지만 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어, 충분히 진입은 가능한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유자분들은 꾸준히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뭐 단기적으로 뭐 크게 급등하는 뭐 그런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 전략보다는 어쨌든 시간을 두고 투자하시는 게 맞고, 어, 이제 보유자분들은 계속해서 좀 끌고 가시되 일단은 목표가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목표가는 현재 재료로서 십육만 오천 원 보고 있습니다. 한 대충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상단은 좀 많이 열려 있는 상황이고요. 내년 가면서 어쨌든 뭐 큰 악재만 나오지 않는다면 그래도, 어, 상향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목표 주가는 더 올려잡을 수 있겠다, 내년 가면서는. 그래서 현재는 십육만 오천 원 일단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꾸준하게 보유하시는 전략, 내년까지 꾸준하게 가져가신다는 마인드로 좀 길게 보고 가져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자, 평단 관리 물타기 전략인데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기본적으로 크게 볼 건 없어요. 이 종목은 십육만 오천 원 밑-, 밑에 있죠. 자, 목표 주가 십육만 오천 원 밑에 가능하신 구간까지, 제가 어디라고 라인은 안 드릴게요, 이 종목은. 근데 가능하신 구간까지 여러분들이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어, 최대한 낮춰주시고, 어, 중장기로 보유하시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다만 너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있죠. 주봉상 봤을 때 뭐 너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어, 사실상 뭐 십육만 오천 원 밑으로 빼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자, 최소로 어디까지는 빼주셔야 되냐, 제가 라인을 하나만 더 드릴게요. 이십삼만 원.
여기는 그냥 최소예요. 최소. 자, 적어도 이십삼만 원 밑에는 무조건 맞춰주시고 보유하셔야겠다. 다만 시간이 굉장히 좀 오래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십삼만 원 요, 요런 여기 밑에는 무조건 맞춰야 되긴 하는데 요 부분에서는 상당히 오래 걸리겠다. 그래서 아, 어, 이상적인 구간은 아까 말씀드린 목표가 십육만 오천 원. 자, 요 정도 십육만 오천 원 밑으로 맞추는 게 가장 이상적인 자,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라인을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 타면 안 되는 구간이죠. 십삼만 원 보고 있습니다. 요 정도. 자, 십삼만 원 밑에서는 여러분들 그냥 보유만 하시고, 어, 여기서 물 타봐야 어차피 효율이 안 나오기 때문에, 어, 오히려 손해입니다. 그래서 십삼만 원 밑에 이미 평단이 위치가 되신 분들은 물 타지 말고 꾸준하게 보유만 하자. 앞으로 개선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시간을 좀 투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꾸준하게 좀 가져가시면서 상승 흐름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한 가지 명심하셔야 되는 게 뭐 지금 재료 자체는 개선이 되고 있고 특히나 내년 가면서 우리가 조금 더, 어, 좋은 재료들이 많이 들어올 것 같거든요. 근데, 어, 뭐 단기간에 막 급등이 될 만한 그런 추세 상승 그 정도의 아직은 뭐 재료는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당분간 횡보를 유지하다가 올라가든지 아니면 굉장히 완만하게 꾸준하게 좀 올라가는 흐름 일단은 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점은 참고하셔서 단기 메리트는 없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중장기로 여러분들이 끌고 가셔야지만 충분히 여러분들이 물린 분들 대응을 하거나 아니면 최근에 들어가서 좀 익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